지난해 경북에서 사망자가 출생아보다 14,000명이나 많았던 걸로 집계됐습니다. 이 같은 인구 자연 감소폭은 전국 시도 가운데 최대 규모였는데요. 출생아가 반짝 증가하긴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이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인구 자연 감소 현상이 가장 심각했던 지역은 경북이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경북의 출생아 1만 300명에서 사망자 2만 5,300명을 뺀 자연 증가가 마이너스 14,900명으로 자연 감소폭이 전국 시도 가운데 최대였습니다. 1년 전보다 감소폭이 197명 축소되긴 했지만 2016년 시작된 감소세가 2018년 이후 전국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연 감소 숫자가 1만 명을 넘어선 2021년부터 지난해까지 4년 동안 무려 5만 7천여 명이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경북 전체 감소폭 9만 5천여 명의 60%에 이르는 수치인데 노인 인구 비중이 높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지난해 말 기준 경북의 65살 이상 노인 인구는 65만 9천 명으로 전체 인구 253만 명의 26%를 차지해 전남에 이어 전국 두 번째였습니다. 다만 9년 연속 줄었던 출생아 수는 지난해 깜짝 반등했습니다. 경북의 지난해 잠정 출생아 수는 1만 300명으로 1년 전에 비해 114명 늘었고 합계 출산율도 0.9명으로 세종, 전남 다음으로 높았습니다. 경북도는 지난해 혼인 건수가 9천여 건으로 1년 만에 10% 정도 늘어 올해 출생아도 증가할 것으로 보고 아이 낳아 키우기 좋은 여건을 만드는 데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지난해 대구의 자연 감소 인구는 6,700명으로 6대 광역시 가운데 부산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TBC 이종웅입니다.